안녕하세요, 미네플입니다. 오늘은 어쩌다가 시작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시작하게 된 ENTP 미네플이 보는 MBTI 시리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제 MBTI인 ENTP와 그리고 INTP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. 준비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 좀 INTP가 많지는 않아요. 한두 명 있고 ENTP 친구들은 INTP 친구들보다는 많은데 서로 관심이 좀 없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래도 관찰하다 보니까 저희들만큼 흥미로운 MBTI도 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 특징을 한번 뽑아봤습니다. 공감이 되시는지 댓글로 반응 많이 남겨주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이건 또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. 인팁 엔팁의 첫 번째 특징, 꼭 찍어 먹어봐야 한다. 저번 시간에 소개해드린 인트제, 엔트제들은 꼭 찍어 먹어봐야 아냐 라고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인팁, 엔팁은 그럼 찍어봐야 알지 어떻게 아냐 라고 말하는 사람들일 거예요. 그래서일까요? 남들의 평판, 소문에 대해 관심도 없는 편이고 가장 늦게 접하는 사람들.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같은 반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. 엄청 붙어 다니는 친구는 아니었지만 단둘이 있어도 어색하지 않은 그런 친구였는데요. 알고 보니까 상당히 뒷얘기가 많이 나오는 친구였더라고요. 다른 애들이 봤을 때 내가 그 친구랑 거리낌 없이 지내니까 약간 주의를 준답시고 저한테 뒷얘기를 했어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친구가 딱히 나쁜 행동을 보인 게 없었거든요. 저는 졸업할 때까지 그 친구와 전혀 나쁘지 않게 사이좋게 아주 무난하게 잘 지냈답니다. 좋게 얘기하면 편견이 없는 건데 나쁘게 풀릴 때는 알고도 당할 때가 있어요. 남들은 분명히 아, 저 친구 좀 조심해 라고 경고했는데 그거 무시하고 경계심 없이 지내다가 뒤통수를 탁 맞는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. 이런 성향이라서 경험을 통해서 저 사람 아닌데 라고 스스로 판단을 내리잖아요. 남들이 아무리 좋아해도 끝까지 그 판단은 안 바꿔요. 제가 어떤 정치인이 참석하는 행사에 진행 같은 걸 살짝 맡았던 적이 있는데 저는 그 정치인에 대해서 좋지도 싫지도 않았거든요. 실제로 만나보니까 좀 알려진 거에 비해 좀 꼰대다 싶더라고요. 그분이 유명하시다 보니까 행사 끝나고 사람들이 정말 막 다 같이 셀카 찍으려고 난리가 났어요. 근데 전 끝까지 사진을 같이 안 찍었습니다. 물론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속으로 저 사람이 뭐가 좋다고 저렇게도 난리지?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인팁 엔팁의 두 번째 특징, 배우는 걸 정말로 즐긴다. 좀 더 적나라하게 얘기하면은 배우는 데서 쾌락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인팁 엔팁한테 적용되는 거 아닐까 싶더라고요. 정말 관심 있고 좋아하는 부분에서 인팁 엔팁의 습득력은 그 누구도 따라잡기 힘든 것 같아요. 놀라운 집중력과 이해력을 발휘합니다. 어떻게 보면 인팁 엔팁이 가장 순수한 학자 스타일 아닌가 싶기도 해요. 이해를 위한 이해를 하려고 하거든요. 의도나 목적 없이도 그냥 본인이 즐겁기 때문에 배우는 사람들, 좀 덕질 스타일로 뭘 배우는 사람들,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. 남들이 보기에는 어렵지 않게 뭘 배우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천재 소리를 들어보기도 해요. 그리고 혼자서도 아, 나 좀 천재인가? 라는 자뻑에 빠지기도 하는데, 근데 이게 재미를 위해서 배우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. 재미가 끝까지 가는 경우가 잘 없죠. 언젠간 질려. 그러면 또 질리는데 질려. 뭐야, 또 재미없네? 라는 생각을 해요. 이러면서 권태감에 또 빠집니다. 생각보다 커리어가 안 쌓이는 유형? 내지는 남들보다 권태감, 현타를 많이 느끼는 유형처럼 느껴지기도 해요. 인팁 엔팁의 세 번째 특징, 생각보다 입장과 주관이 약하다. 저는 사람들이 이걸 가장 오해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요. 일단 인팁 엔팁 중에서 지적 능력이 뛰어난 분들이 많아 보이는 건 사실. 그러니까 말을 할 때 보면은 논리적으로 주장을 잘해요. 설득하는 일도 잘하죠. 그래서 주관이나 입장이 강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제 생각은 꼭 그렇진 않다? 주장을 잘하는 거랑 주관이 뚜렷한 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. 인팁 엔팁은 이해를 위해서 이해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어떤 쟁점이 있었을 때 자기 입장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는 것보다 양쪽 입장에 대해서 이해를 나서서 해요. 그냥 그게 먼저 되어버려. 그러다 보니까 토론을 잘하는 거예요. 토론을 하면 일단 어떤 입장이 주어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입장에 서서 상대편이 어떻게 치고 나올지 계산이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상대방 입장도 이해를 먼저 하고 있으니까. 저도 어렸을 때 토론 수업 같은 거 하면 잘했어요. 성적도 잘 나오고. 근데 저는 항상 그게 끝날 때 어떤 생각을 자주 했었냐면은 사실 답이 없다. 양쪽 다 타당한 면이 있지 않나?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저는 남들도 이렇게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인트제, 엔트제 친구들을 알게 되면서 놀랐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친구들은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. 흥미로운 게 이 사람들이 양측 입장에 대한 이해력이 딸려서가 아니라 자기 입장이 우선이 되더라고. 근데 인팁, 엔팁은 상대방이 감정적인 호소를 할 때 흔들리지는 않아요. 근데 논리적으로 맞는 말을 한다? 그 말이 맞네? 이러면서 생각보다 잘 수긍을 해요. 이런 면이 자기 입장이 좀 약한 것 같다는 거예요. 논리적인 이해력은 높아. 근데 이해 득실을 따지는 거는 생각보다 좀 나이 들어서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는 인팁 엔팁의 마지막 특징, 염세주의라는 장애물을 만나게 된다. 제가 보기에는 인팁 엔팁이 선악의 기준, 도덕의 기준이 좀 모호한 경우가 많아요. 왜냐면 이 사람들은 어떤 기준이 있으면은 저게 왜 그러지? 라는 생각을 먼저 하거든요. 범죄 관련된 뉴스를 봐요. 그러면은 이러기보다는 내가 저 상황이었으면은 나도 저럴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. 감정적인 공감이랑은 좀 달라요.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 상황에 있었을 때 나도 그럴 수 있다라는 그런 이해까지 가버리는 거야. 게다가 이게 이 사람들이 경험주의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좀 충분히 경험하기 전까지는 사람들도 좀 안 가리고 만나는 성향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온갖 일들을 겪으면서 자신의 바닥이나 상대방의 바닥을 보는 경우가 좀 있어요. 저는 사람들이 다 그런 줄 알았는데 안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저희 부류가 좀 심한 것 같아. 찍어 먹어봐야 하니까. 그러면서 사람 별거 없네 이런 염세주의가 생기는 거죠. 꼭 이런 부정적인 경험까지 하지 않더라도 이 사람들 물음표 살인마잖아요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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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런 생각까지 꼭 가보는 것 같아. 사람은 죽는데 왜 살지? 어차피 이 세상은 멸망할 건데 왜 열심히 살아야 하지? 이러면서 공허감, 허탈감을 좀 남들보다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단순하게 내일이 안 풀려서 느끼는 그런 우울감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쾌락에 좀 빠지는 성향이 있어요. 중독 성향이 좀 강한 경우도 있고 어차피 모두 다 끝나는데 이러면서 막 살고 싶은 막 욕구가 있는 거죠. 엔팁 인간 유형 중에 조커가 있는데 이런 염세주의를 극복 못하면은 좀 조커 같은 반사회적 성향을 띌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우리 인팁 엔팁은 이런 염세주의만 극복해내면은 어떤 위치에 있든 주변 사람들의 상황을 좀 개선시킬 수 있는 힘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저희는 세상의 부조리도 이해하고 있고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에 대해서도 이해를 어느 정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나쁜 거를 좀 좋게 만드는 정수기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 아닌가 싶거든요. 이렇게까지 안 되더라도 좀 어두운 면을 꼬집어서 좀 웃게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지금까지 제가 본 인팁 엔팁의 특징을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, 꼭 찍어 먹어봐야 한다. 두 번째, 배우는 걸 정말 즐긴다. 세 번째, 생각보다 입장과 주관이 약하다. 네 번째, 염세주의라는 장애물을 만나게 된다. 이 네 가지였습니다. 이 영상을 본 어린 인팁, 엔팁 친구들은 좀 이런 걱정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내가 그러고 보니 생각보다 입장이 좀 약하네. 어차피 사람은 생겨먹은 대로 살아야 되는 것 같거든요. 이해를 좀 많이 해놓고 경험을 많이 해놓는 편이 실제로 도움이 되니까 하시고, 어차피 나이 들면서 뭐 본인의 위치가 생기고 직장, 뭐 가족, 내지는 뭐 본인의 건강 상태 이런 것에 따라서 입장은 저절로 정해지기 마련이긴 해요.
그러니까 뭐 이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심각한 염세주의로 안 빠지는 쪽을 좀 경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도 제 주관적인 생각에 따른 거니까 과몰입하지 않으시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으면 그걸로 언제나 됐습니다. 다음 편은 인프피, 엔프피 생각하고 있는데요. 한번 잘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미네플이었습니다.